자, 기계를 받으시면 여기 겉에 있는 보호 박스를 제거하고 기계를 꺼내시는데, 기계를 꺼내실 때 여기를 자꾸 꺼내시면 안 돼요. 여기 이렇게 덜렁거리니까 여기 뒤 안쪽에 여기 밑 하단을 잡고 양손으로 잡고 이렇게 쭉 이렇게 잡으세요. 그래서 설치할 곳에 잘 놔두신 후에 파워를 연결합니다. 자, 전원선을 연결하고 전원을 키면 빨간불이 들어오죠. 불이 들어오면 전원을 킨 거고, 끄면 전원을 끈 거예요. 자, 키고 처음에 기계를 설치했을 때 새 기계이기 때문에 열이 오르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한 5분 정도 걸리고 그 이후로는 점점 짧아지는데 보통은 3분 내외입니다. 그래서 3분 오픈하시고 기계에 열이 오르는 데까지는 3, 4분 내외 걸리니까 그걸 감안하시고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몰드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몰드를 잘 보시면 여기 짧은 면이 여기보다 이게 좀 더 길죠? 여기 짧은 면이 항상 위쪽으로, 기계 이쪽으로 끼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하실 경우는 안 꽂아져요. 잘 안 꽂아요. 안 맞아요, 여기가. 그래서 염려하실 필요 없고, 왜 안 꽂아지냐 생각하시면 여기가 짧은 면이 항상 위쪽으로, 열판 쪽으로 그래서 끼시면 되는데, 이 몰드는 원래 지금 뻑뻑해요. 왜냐면 포장하고 나서 안 빠지게 하기 위해서 좀 살짝 뻑뻑한데 이건 풀어주고 펜치나 뭐 여기 육각렌치로 조이는 부분이 따로 있습니다. 일단은 요걸로 펜치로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어줍니다. 풀고 이렇게 꽉 누르신 다음에 손으로만 조여놔도 이게 좀 어느 정도 잘 잡아주기 때문에 빠질 염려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필름 꽂는 게 가장 중요한데, 필름 방향은 새 필름을 뜯으시면 여기 아마 스티커가 발라져 있어요. 스티커 방향이 아마 이쪽 방향으로, 화살표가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는데, 그거보다도 필름을 푸시면 방향이 이렇습니다. 필름이 여기 뒤에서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 안 돼요. 이거 잘못 끼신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뒤에서 위쪽으로. 그래서 새 필름을 열판을 살짝 제끼신 다음에 공간을 만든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 롤러가 있습니다. 롤러 위에 얹어주신 다음에 방향은 이 방향입니다. 뒤에서 이쪽으로, 위에 방향에서. 그 다음에 여기 틈 사이로 틈 사이로 꺼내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 칼날주의, 고온주의라고 되어 있으시죠? 여기 칼날주의는 여기 칼날이 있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기 맨손으로 이렇게 쿡 찌르다가는 여기 상처가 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고온은 여기 열판이 뜨겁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얘기고, 천천히 필름 끼실 때는 천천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필름이 뒤에서 위쪽으로 올라왔으면 이 사이로 꺼내시고, 얘 역할은 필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일단은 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잘리는지만 테스트 해볼 겁니다. 이렇게 필름을 만큼 여기까지 보통 여유있게 한 요정 조금만 한 2, 3cm 정도 여유있게 빼신 다음에 잡고 열판을 이렇게 쭉 누르시면 잘 잘리고 포장이 이렇게 잘 됩니다. 자, 열이 오르는 데까지 한 5분 걸린다고 얘기 드렸죠? 이거는 좀 더 기다린 다음에 테스트를 해볼게요. 포장은 용기 음식물 넣으시고 포장, 여기 몰드 위에, 이걸 몰드라고 합니다. 몰드 위에 용기를 잘 얹혀주신 후 필름을 쭉 잡아 당기신 다음에 여기 한 2, 3cm 나오라고 하셨죠? 한 여기 너무 짧게 하면 얘가 필름을 잡고 자르면서 이게 살짝 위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쪽 면이 안 붙겠죠. 그러면 터지기 때문에 살짝 여유 있게 2, 3cm 여유 있게, 아니면 이렇게 손을 잡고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살짝 여유 있게만 하셔도 포장이 잘 되기 때문에 살짝 여유 있게 빼신 다음에 잡고, 너무 세게 누를 필요도 없습니다. 한 2초 정도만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포장을 하시면 이렇게 잘 돼 있죠. 깔끔하게. 그리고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 기계를 이모님들께서 이거를 이제 포장을 하시고 손목이 이게 누르는 힘이 손목이 자주 하시다 보면 손목이 아프다고 이걸 퉁퉁 놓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자동, 이게 쇼바가 옆에 피스톤 쇼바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만 살짝 올려줘도 얘가 올라갑니다, 자동으로. 근데 이게 이렇게 하시고 이게 손목 힘이 아프다고 쓱 놔버리면 이게 퉁퉁 해버리면 이 쇼바가 금방 나갑니다. 이거 사용할 때 주의하셔야 되고요. 몰드는 거의 반영구적이기 때문에 이거는 빼서 씻고 다시 끼우고 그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